안녕하세요. 저는 영월에서 카페 뮤지스를 운영하고 있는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소상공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시국에 굉장히 좀 다들 힘든데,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청춘사라는 이제 단체를 좀 만들어서, 이거는 소상공인뿐만이 아니라 이제 많은 앞서 분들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역에서 뭐 소통도 많이 하고 싶고, 그리고 뭐 젊은 청년들이나 아니면 나이 막론하고 이제 다 어울려서 이제 소통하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지만 또 개개인 분들의 생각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도 그렇게 만들어 봤는데, 일단 요거는 오픈 채팅에서 청춘사 검색하시면 누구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소상공인 방도 따로 있고 커뮤니티 방, 나이대별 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혹시나 나중에 또 관심 있으시면 이쪽에 뭐, 어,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부족한 게 좀 많아요. 그래서 같이 그때 뭐 어떻게 뭐 소통하면 좋은지 이런 것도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사업은 저희 청춘사 일단 단체분들의 힘을 좀 빌려서 여기서 이번 사업 진행하실 분, 원하시는 분 같이 섭외해서 진행을 했고요. 어, 영월이 이제 슬로우 시티 이런 슬로건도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따와서 슬로우 사운드라고 이제 이름을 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프로그램 이름이고요. 저희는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비대면 문화 플랫폼이 이제 요구되는 시기에 영월의 문화 place로 이미 자리 잡은 라디오스타 박물관을 활용해가지고 이 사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지속 가능한 프로그램으로 영화 라디오스타처럼 뭐 국민들의 소소한 이야기나 음, 재밌는 이야기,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큰 뉴스보다는 뭐 재밌는 하소연, 감동적인 이야기, 뭐 지역의 모세혈관 같은 그런 동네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 영월을 좀 더 알아가고 짧은 유튜브 영상을 재밌게 만들어서 영월을 이제 뿐만, 영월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알리는 데도 힘쓰고 싶습니다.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는 오프라인에서도 문화 콘서트, 문화 콘서트하고 플리마켓 이런 거를 진행해서 뭐 지역의 다나, 다양한 재능들을 또 발견하고 이 또한 또 촬영도 같이 해서 컨텐츠로 만들어서 영월을 함께 알리는 데 또 힘쓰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개인이 이게 저희가 슬로우 사운즈라고 이제 프로그램은 세 개로 진행되는데, 여기 오픈 마이크, 모두의 사연, 예술의 온도. 이제 이건 뭐냐면 이제 개인이 이제 갖추기 힘든 영상 장비나 이제 스튜디오 환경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저희 라디오스타 박물관을 통해서 영월 군민 또는 관광객 놀러 오신 관광객분들도 함께 이용할 수 있고, 어 뭐 노래방이나 아니면은 뭐 사연, 지역에 이제 아티스트 분들 노래하시거나 아니면 미술도 마찬가지고 뭐 아무거나 이제 뭐 그 어떤 것도 아티스트가 될 수 있잖아요. 심지어 이제 요리하는 어떤 강연을 할 수도 있고 다 영상으로 촬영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다 이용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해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역의 공공성을 좀 목적에 두고 있다 보니까 이제 소상공인하고 크리에이터 이제 상생 문화 교류 여기에 대한 거는 이따가 예산 편성에서 조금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clears throat> 발표 시간이 오 분이라고 해가지고 좀 짧게 피피티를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이제 다른 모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제안 오늘 가지, 발표 자료 가지고 오신 분들도 나중에 사업 진행하실 때 이제 저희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셔도 되고 홍보를 또 하셔도 되고 이제 그런 이제 기존 이미 갖추어진 환경에서 이제 영월에 보면 라디오스타가 영화로도 유명하고 또 박물관도 이제 place로 자리 잡은 것처럼 이제 이쪽 공간을 누구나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참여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도 있고 <clears throat> 실제로 이제 크리에이터라고 하면은 꼭 음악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유튜브나 아니면 일 인 방송하시는 분들도 또 개인 뭐 혼자나 아니면 둘도 그냥 개인 방송하고 싶은 분들도 그런 장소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냥 요즘에 보면 뭐 아프리카나 아니면 뭐 업라이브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나 비고 이런 에스엔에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굳이 이렇게 여기 사진에 보시는 건 이제 메인 스튜디오인데 여기 말고 다른 방들도 많기 때문에 뭐 기존에 혼자 이제 뭐 영상 녹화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활용할 수 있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이런 거는 기본적인 프로그램이고 이제 우측에 보시면 저희가 좀 사회에서 이제 소외된 계층이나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아무래도 라디오스타 박물관이다 보니까 목소리를 좀 뭔가 남기고 싶어서 이제 저희가 뭐 컨텐츠로 만드는 그런 음악이나 아니면 사연들, 재밌게 이제 귀로 들어도 재밌는 그런 사연들을 만들어서 이제 영월뿐만이 아니고 전국의 시각장애인 단체 분들이나 아니면 뭐 관공서 이런 데 좀 의뢰해가지고 저희가 뭐 유에스비나 씨디로 만들어가지고 어 목소리 재능 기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그런 관공서나 이제 그런 데 납, 뭐라고 하지? 좀 저희가 이제 제공도 그냥 하는 거죠. 도와드리면서. 그, 그리고 여기는 꼭 저희가 이제 뭐 단체에서 진행을 한다기보다는 영월에 계신 분들이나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 뭐 시각장애인 분들한테 저희가 목소리 재능 기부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누구든지 오셔가지고 이제 거기에 목소리를 담아서 재밌는 이야기나 노래도 같이 이제 합쳐가지고 또 만들 수 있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산은 저희가 스튜디오 대관료는 이렇게 잡아놨는데 이거는 또 라디오스타 박물관하고 협의를 중간중간에 계속해요. 이제 예산을 서류 해놓고 나서 이제 계속 아, 그렇구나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비용적인 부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 스튜디오 대관료는 되도록이면 없는 쪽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일단 계속 얘기는 중인데 처음 당시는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처음에 여기서 말씀드린 소상공인 요런 분들, 그러니까 소상공인 분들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저희가 큐, 맨 밑에 보면 큐알 키트 제작이라고 있어요. 아무래도 라디오 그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보이는 라디오니까 어쨌든 사연들도 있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저희 이제 예전에는 보면 이제 그 뭐죠? 기자단 활동 이제 모집해가지고 그런 분들이 또 접수해가지고 이렇게 중간에서 이제 뭐 좀 만지면서 좀 방송을 했지만 어, 누구나 이제 사연도 접수할 수 있게 큐알 코드만 찍으면 카카오톡으로 이제 저희한테 이제 사연 접수나 쉽게 다가가는 게 제일 빠르게 대하 접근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큐알 키트를 제작을 해서 이 소상공인 분들 식당이나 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 매장이 있다면 거기에 이제 사진만 촬영해도 바로 큐알 코드로 카카오톡 링크로 이제 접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그냥 뭐 재밌는 사연이나 아니 힘든 얘기 이런 고민들을 볼 수 있게 다 비치를 해둘 거고요. 음, 편집 제작 부분이 아까 좀 전에 영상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셔가지고 좀 도움을 좀 나중에 됐으면 좋겠지만 영상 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이십사 회, 이십사 시간분 편집하는데 육십만 원이면 대학생 아르바이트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좀 뭐 부탁해가지고 그냥 이 정도는 맞춰놨는데 이제 만약 이것도 여기서 또 만난 것도 인연인데 여기 영상 하시는 분들 좀 도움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또 협의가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준비된 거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그래갖고 여기는 또 어떻게 보면 각각 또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사업 아이템 많이 가지고 오셨는데 어, 모두가 이렇게 뭐 누구한테는 홍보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저희 라디오스타 박물관 이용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같이 활용해가지고 서로서로 돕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